전 펜싱 국가대표 김준호가 과도한 스케줄로 인해 나빠진 컨디션으로 응급실로 향했다. 지난 22일 방송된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 이하 슈돌 541회에는 잘 자라줘서 고마워 편이 공개됐다. 이날 김준호의 34개월 아들 은우가 장남으로서 김준호를 돌봤다. 김준호는 소파에 누워 은우야 아빠 아파. 좀 쉬어야 된대라며 오늘은 은우가 아빠 수발 좀 들어줘라며 은우에게 보살펴달라고 요구했다. 김준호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코칭이나 시합 문제로 좀 바빠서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다. 6월부터 하루도 안 쉬었다라고 건강 문제가 생겼다고 고백했다. 김준호는 펜싱 플레잉 코치, 파리올림픽 해설위원, 화보 촬영 등을 매니저 없이 모두 소화한 상태였다. 김준호는 코미디언 이윤석의 아내가 운영하는 한의원에 방문했다. 그는 얼마 전에는 링거도 맞고 왔다라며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서 앰뷸런스를 타고 바로 응급실을 가다. 몸 상태를 좀 체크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라고 말했다. 의사는 맥을 짚더니 운동선수는 되게 활력이 있다라며 운동선수 맥치고는 약하다라고 말했다. 이어 위장 상태가 좋지 않으시다. 하루에 식사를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었다. 김준호는 요즘 거의 하루에 한 끼 먹었다. 시간이 안 맞아서라고 답했다. 그러자 의사는 공복이 길어지면 위산이 계속 나와서 속쓰림이 온다. 그러면서 몸무게가 빠지기 시작한다. 두 끼 이상 규칙적인 식사를 하셔야 하고 속쓰릴 땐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 침구실로 이동해서 복진해 보겠다라고 말했다. 김준호는 배에 가스가 가득 찬 상태로 침을 처방받았다. 김준호는 침 받는 것도 무서운데 애들 때문에 더 무섭다라고 말했다. 은우와 정우는 고통스러워하는 아빠를 보며 웃었다. 이에 안영미는 부모가 고통스러워하면 아이들은 웃는다. 재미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전했다. 한의원에서 무사히 귀가한 김준호는 은우에게 동생 밥을 잘 챙겨줘야 한다. 아빠는 좀 쉬고 오겠다라고 맡겼다.